성경을 읽다 보면 이해하기는 어려워도 받아들이기는 쉬운 말씀이 있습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 한번 읽었을 때는 잘 모르겠는데 이 설명을 듣고 설교를 들으면서 이해가 되는 거죠. 그러면 자연스럽게 그 말씀에 동의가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한번 읽었을 때는 잘 모르겠는데 설명을 들으니까 아, 그렇구나. 맞아, 그렇지. 내가 그렇게 살아야 되지 하고 이해가 되는 경우입니다. 반면에 어떤 말씀은 이해하기는 쉬운데 받아들이기가 어려운 말씀들이 있습니다. 그냥 쓱 읽어도 무슨 내용인지 무슨 말씀 하시는지 다 이해가 됩니다. 쉽게 이해가 됩니다. 근데 그 내용이, 그 하시고자 하는 그 말씀이 내 마음속에 동의가 되지 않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 오늘 본문의 말씀은 후자에 가까운 것 같습니다. 물론 어떤 분들에게는 세 번째 경우일 수도 있습니다. 이해도 쉽고 동의도 쉬운 말씀일 수도 있습니다. 확실한 건 오늘 본문 말씀은 이해하기가 쉽습니다. 지금 말씀을 읽으시면서 여러분 다 무슨 얘기 하시는지 이해하셨을 겁니다. 달리 해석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렇게 어려운 단어도 없고요. 어려운 표현도 없습니다. 그냥 다 읽고 나서 아멘 하면 됩니다. 다 읽고 나서 아멘 할 수 있을 정도로 쉽게 읽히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쉽게 읽히는 것처럼 쉽게 아멘을 하기에는 좀 어려운 내용입니다. 특별히 오늘날 대한민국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는 이 말씀에 아멘으로 화답하기가 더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무한 경쟁 사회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아이들은 학교에 입학하면서부터 경쟁을 시작합니다. 경쟁의 성패에 따라서 진학하는 학교가 달라지고요. 또 취업하는 직장이 달라집니다. 대놓고 그렇게 말하지는 않지만 내가 다른 사람을 밟고 일어서야 다른 사람보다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다고 은연중에 부추기고 가르치는 사회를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 사회 속에서 남이 내 것을 빼앗아가고자 할 때 겉옷을 달라 그러면 속옷까지 내어주라. 아, 동의하기 힘들죠. 또 분열과 양극화는 얼마나 심각합니까? 사회학자들에 따르면 그 어느 때보다 이 시기가 분열이 그리고 서로 대립하는 양극화가 심하다고 합니다. 네 편이 아니면 내 편이라는 이분법적인 사고가 너무나 당연하게 느껴집니다. 정치하시는 분들은 각자의 진영에서 그 진영의 논리, 진영의 사고에 갇혀서 상대방을 대화의 주체, 대화의 상대가 아니고 그냥 악으로 규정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나쁜 사람들.
그래서 그들과 합의하고 대화하는 것조차도 마치 그렇게 하면은 지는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자신들의 의견만을 관철하려고 하는 그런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또 오늘날 이런 환경에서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이 본문의 말씀, 이 예수님의 말씀이 어떻게 적용이 될 수 있을까요? 원수를 사랑해라. 너를 미워하는 자를 선하게 대하라. 너를 저주하는 자를 축복해라. 모욕하는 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라. 이쪽 뺨을 치는 자에게 저쪽 뺨을 돌려대라. 과연 이 말씀이 우리의 삶에 적용이 될 수 있기는 할까요? 예수님은 왜 이런 말씀을 하셨을까요? 우리가 먼저 기억해야 할 것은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제자들에게 하셨다는 말씀입니다. 어제 새벽 본문이었던 6장 20절 말씀을 보시면 예수님께서는 눈을 들어서 제자들을 보시고 그들에게 복과 화를 선포를 하십니다. 그리고 그 제자들을 향한 복 선포 이후에 바로 오늘 말씀을 이어서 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을 지금 제자들에게 하고 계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말씀은 모든 사람들을 위한 보편적인 가르침이 아닙니다. 이것은 굉장히 상대적인 윤리이고요. 굉장히 급진적인 사랑의 윤리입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기 때문에 그리스도인들이 그렇게 살아야 한다는 것이지 세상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살아야 한다는 게 아닙니다. 무슨 말이냐면 세상 사람들이 그렇게 살지 않는다고 해서 우리가 손가락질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이 말씀은 믿는 사람들, 너희들 그리스도인들이 그렇게 살아야 한다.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살지 않더라도 너희들만은 그렇게 살아야 한다 라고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라는 겁니다. 그 예수님의 가르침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근간이 되는, 모든 가르침의 근간이 되는 말씀이 바로 27절과 28절에 다 나오는데요. 이 두 절 말씀, 27절, 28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너희 듣는 자에게 내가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미워하는 자를 선대하며 너희를 저주하는 자를 위하여 축복하며 너희를 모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아멘. 세상 사람들은 자기를 사랑하는 사람을 사랑합니다. 자기를 미워하는 사람은 미워하죠. 그러나 제자들은 그렇게 하지 말라는 겁니다. 자기를 미워하는 사람도 사랑해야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원수를 사랑하며 미워하는 자에게 선대하며 저주하는 자를 축복하고 모욕하는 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세상 사람들은 사랑해야 될 사람과 미워해야 될 사람을 구분합니다. 이 사람은 좋은 사람이니까 사랑하고 저 사람은 나쁜 사람이니까 미워하고 그렇게 선을 그어놓고 구별하여 상대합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은, 제자들은 그 구분이 없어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원수까지도 사랑해야 된다는 것은 원수만 사랑하라는 것이 아니라 원수까지도 사랑해야 된다는 건 모든 사람들을 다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사람을 구별 없이 사랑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또한 29절과 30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이 말씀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29절 30절입니다. 시작. 너희 이 뺨을 치는 자에게 저 뺨을 또 돌려대며 네 겉옷을 빼앗는 자에게 네 것을 가져가는 자에게 다시 달라 하지 말며. 아멘. 이 말씀은 상대방이 어떻게 하든지 저항하지도 말고 보복하지도 말라는 겁니다. 우리가 듣기에도 어떻게 예수님 이런 말씀을 하시지? 하고 받아들일 수 있지만 당시 이 말씀을 듣는 제자들은 굉장한 충격을 받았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지금 하고 계신 이 말씀은 전통적인 유대인의 보복법과는 너무 다른 내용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전통적인 유대인의 보복 규정은 율법에 정해져 있습니다. 동해 보복법이라고 하죠. 출애굽기 21장, 신명기 19장에 나오는 것처럼 눈에는 눈으로, 이에는 이로, 생명에는 생명으로 갚는 것이 유대인들의 보복법이었습니다. 상대방이 나의 눈을 상하게 하면 상대방의 눈을 똑같이 상하게 합니다. 이를 빠지게 하면 똑같이 이를 빠지게 하는 것. 그러니까 똑같은 피해로 갚아주는 것이 유대인들의 보복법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전혀 다른 얘기를 하시는 겁니다. 대응하지도 말고요, 보복하지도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게다가 이 말씀은 마치 범죄를 묵인하거나 혹은 범죄를 조장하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가져가거나 빼앗는 것 나쁜 행동 아닙니까? 도적질 혹은 강도질 하는 건데 그것에 대해서 저항하지 않는 것, 빼앗으려고 하는 사람에게 더 주라고 하는 것은 마치 그 행위를 방조하거나 조장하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 왜 이렇게 말씀하셨을까요? 여러분, 우리는 이 말씀을 잘 보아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세상의 상식과 세상의 윤리를 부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본문에서 말씀하시는 이 예수님의 가르침은 세상의 윤리와는 전혀 다른 가르침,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의 윤리를, 하나님 나라의 사랑의 윤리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겁니다. 예수님이 가장 전제로 먼저 하신 말씀이 있지요. 그게 뭐냐면 원수를 사랑하라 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원수를 사랑하기 위해서는 모든 이해관계를 초월해야 됩니다. 이해타산을 따지고서는 원수를 사랑할 수 없지요. 그러니까 그 말을 받아들인다면, 그 말을 받아들이는 제자라면 이미 모든 이해관계를 초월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모든 이해관계를 초월한 사람들에게 하나님 나라의 윤리, 극단적인 사랑의 윤리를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극단적인 사랑의 실천이기 때문에 사실 세상의 기준으로 보았을 때는 비정상적입니다. 세상의 기준으로 보았을 때는 이게 정상적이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기준 자체가 다른 겁니다. 상황 자체가 다른 겁니다. 그런데 어쩔 수 없이 이 세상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로서는 예수님의 이 극단적인 사랑의 실천의 말씀이 낯섭니다. 받아들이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솔직히 좀 불편합니다. 내가 일방적으로 너무나, 너무나 양보하고, 내가 일방적으로 너무나 사랑하고, 내가 일방적으로 너무나 섬기는 것처럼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내가 일방적으로 사랑해야 하고, 내가 양보해야 하고, 내가 섬겨야 한다고 생각하니까 불편하고 억울하죠. 그런데 여러분, 사실 우리는요, 이 극단적인 사랑의 주체가 아니고 이 극단적인 사랑의 수혜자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뺨을 맞는 사람, 내가 속옷을 주는 사람이 아니고요. 내가 뺨을 때리는 사람, 내가 속옷을 빼앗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 극단적인 사랑의 수혜자가 아니었으면 우리에게는 구원이 없었습니다. 우리 말씀 함께 찾아보겠습니다. 로마서 5장 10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5장 10절 말씀.
우리 찾으셨으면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로마서 5장 10절 시작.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아멘. 우리가 주님의 원수였습니다. 그렇게 원수였을 때 그 원수를 위해서 예수님이 죽으셨습니다. 그 원수를 예수님이 사랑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극단적인 사랑의 수혜자입니다. 그 극단적인 사랑이 없었으면 우리는 구원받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한 구절 더 찾아봅니다. 요한복음 13장 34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3장 34절 말씀 찾으셨으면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아멘. 예수님 제자들에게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말씀하시는데 어떻게 사랑하라고 말씀하십니까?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예수님이 제자들을 어떻게 사랑하셨습니까? 우리들을 어떻게 사랑하셨죠? 원수였던 우리를 사랑하셔서 십자가에 매달려 돌아가 죽으셨습니다. 그런 것처럼 내가 원수였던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도 원수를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먼저 극단적인 사랑으로 사랑했으니까 너희도 그렇게 사랑해라. 예수님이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그러면 그 가르침까지는 우리가 알겠는데 우리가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은 예수님이시니까, 물론 신성과 함께 인성을 동시에 가지신 예수님이 하신 사랑이지만 예수님이시니까 그렇게 할 수 있다고 해도 우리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 라는 질문에 그렇게 할 수 있는 비결이 나옵니다. 오늘 본문 31절 말씀인데요. 다시 누가복음 6장으로 돌아오셔서요. 누가복음 6장 31절, 우리 잘 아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아멘. 황금률이라고 불리는 말씀입니다. 굉장히 귀한 하나님의 예수님의 가르침이지요. 여러분, 이 말씀이 우리가 원수까지 사랑할 수 있는 비결을 알려줍니다. 그 비결은 뭐냐? 내가 대접을 받고 싶은 대로 남을 대접하는 겁니다.
한 가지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좀 과장된 예일 수 있습니다. 어떤 원수가 있다고 생각해 봅시다. 아버지의 원수가 있습니다. 그 아버지의 원수를 내가 복수합니다. 복수했습니다. 그때는 통쾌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그 복수를 당한 그 원수의 아들에게는 내가 다시 아버지의 원수가 됩니다. 그렇겠죠? 그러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 원수의 아들이 나에게 복수를 할 겁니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내 아들이 또 그 아들에게 복수를 해야 되죠. 그럼 그 다음은 어떻게 됩니까? 내 아들도 복수를 당해서 죽을지 모릅니다. 여러분, 사람들은 복수할 것만 생각하지 내가 당할 것은 잘 생각하지 않습니다. 내가 당할 것 혹은 내 자녀가 당할 것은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내가 당하지 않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내 자녀가 복수당하지 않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내가 멈춰야 됩니다. 내가 당하지 않기 위해서는 상대방에게 그렇게 하지 말아야 합니다. 용서해야 됩니다. 끊어야 됩니다. 내가 용서하고 내가 멈추면 그 화가 나에게 돌아오지 않을 거라는 겁니다. 복수는 복수로 다시 돌아오지만 용서는 용서로 돌아오기 때문입니다. 처음의 질문으로 다시 돌아가 보겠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은 이 말씀을 왜 하셨을까? 왜 우리로 하여금 그런 사람이 되어야 한다고 말씀을 하실까? 제가 짧게 네 가지로 정리해서 설명을 드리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예수님 우리에게 왜 이렇게 하라고 말씀하실까? 첫 번째는 보응의 원리입니다. 오늘 본문 37절과 38절 말씀 읽지는 않겠습니다. 이 말씀에 나온 것처럼 우리가 비판하지 않으면 비판받지 않게 될 것입니다. 용서하면 용서를 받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우리도 헤아림을 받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랑의 윤리는 언뜻 보면 상대방을 위한 윤리인 것 같습니다. 내가 상대방을 사랑하고 내가 상대방을 섬기면 그 혜택이, 그 은혜가 상대방에게 전달되어지는 것 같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지금 이 말씀에서 하시는 이야기는 뭐냐면 너를 위해 그렇게 하라는 겁니다. 너를 위해. 네가 그렇게 하면 그 은혜가 다시 너에게 돌아올 테니까. 비판하지 않으면 비판하지 않는 것이 돌아오고, 용서하면 용서하는 것이 돌아오고, 헤아리면 헤아리는 것이 돌아오게 될 테니까 너를 위해서 그렇게 하라는 것입니다. 한 가지 설명을 덧붙이면요. 예수님 비판하지 말라고 말씀하셨는데, 근데 말씀을 보면 예수님도 이 바리새인들 비판하시거든요. 세례 요한도 화선포, 그 바리새인들을 향한 화선포를 하거든요. 그러면 왜 그렇게 하셨는가? 여러분, 이게 조금 다릅니다.
예수님이나 세례 요한의 비판은 돌이키기 위한 비판입니다. 다르게 말하면 충고 내지는 경고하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이 여기서 하지 말라고 하시는 것은 망하게 하는 비판입니다. 다르게 말하면 비난과 험담하는 것, 그거 하지 말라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이나 세례 요한은 뒤에서 바리새인들 험담하지 않았습니다. 뒷담화하지 않았습니다. 앞에서 그들을 향해서 경고하셨죠. 이거는 좀 다른 겁니다. 예수님이 여기서 비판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뒤에서 험담하지 말라는 겁니다. 뒷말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렇게 당할 수 있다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자, 우리가 그런 사람이 되어야 하는 두 번째 이유는 구별된 삶을 살기 위해서입니다. 오늘 본문 32절부터 34절에 나오는 말씀 중에서 공통된 표현이 있습니다. 뭐냐면 죄인들도 그만큼 한다라는 표현입니다. 죄인들도 그만큼은 한다. 이 말씀은 다르게 말하면 너희들 제자들은 죄인들과 같은 수준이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그 죄인들보다 훨씬 더 높은 수준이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 사람들과는 다른 좀 구별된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겁니다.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면서 죄인들과 똑같은 수준에서 살아서는 안 된다는 것이지요. 세 번째, 우리가 그렇게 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상을 주십니다. 오늘 본문의 35절 그리고 38절에 나오는 것처럼 원수까지 사랑하면 하나님이 넘치게 갚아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후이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안겨주십니다. 복이 더 이상 들어갈 데가 없을 정도로 꽉 채워서 우리에게 상으로 갚아주신다는 겁니다. 네 번째, 우리가 그렇게 할 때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갈 수 있습니다. 35절의 하반절에는 그렇게 할 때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 된다, 그렇게 표현하십니다. 그리고 36절에서는 하나님의 자비로우심을 닮아서 우리도 자비로워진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사랑이신 하나님을 우리가 닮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매우 극단적인 사랑의 윤리를 말씀하십니다. 이해하기는 쉽지만 동의하고 실천하기는 어려운 말씀입니다. 예수님 당시에 제자들이 들었을 때도 어려웠겠지만 오늘날 우리에게는 어쩌면 더 이 말씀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그렇게 살아야 합니다. 우리가 먼저 그 극단적인 사랑의 은혜를 입은 수혜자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사랑의 은혜를 받아서 구원의 자녀된 우리는 이제는 그 극단적인 사랑의 주체자가 되어서, 우리가 주체가 되어서 다른 사람을 그렇게 사랑하고 섬기고 용서하고 비판하지 말고 헤아려야 합니다. 그렇게 사랑으로 다른 모든 사람들을 섬기는 복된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시고 원수도 사랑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말은 참 쉽지만 그것을 실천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주께서 주시는 지혜와 용기로 그 어려운 하나님의 말씀도 감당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를 먼저 사랑하신 그 사랑을 우리도 다른 사람들에게 나눠주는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한날도 주님의 그 은혜로 살아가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